와, 어머니 이게 뭐예요?
이거요, 잣이에요, 잣.
아, 어머니 가평하면 잣이 그렇게 유명해요?
잣 깐 거. 네, 그러면 가평하면 가평에서 제일 유명한 게 잣이죠.
잣하면은 산에 올라가서 따던데 어머니도 그럼 산에 올라가 따신 거예요?
예. 아니요, 저는 못 올라가고 예전에는 내가 산에 가서 잣도 남자분들이 따면 잣송이를 주워 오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못 가고 집에서 작업을 많이 해요.
이렇게 깔끔하네요.
예, 이거는 이제 황잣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쌀말하면 이건 이제 현미잣이거든요. 이제 소비자들이 쉽게 알기에는 현미잣 하면 현미쌀처럼 이렇게 도정을 한 번 한 거.
아, 한 번만.
이제 요거는 건강식품 이제 그 견과류로 많이들 드셔요. 이거는 예, 더 고소하고 맛있어요. 저기 경기도 그 도지사 그 지마크 인증을 받은 거예요. 우리가 직접 생산을 하니까.
휴게소에서 판매하시는 거죠.
예, 가평 휴게소에서 이제 세 집에서 판매를 해요.
어머니 이렇게 자랑 많이 해주셨는데 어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있다면 누구 좋아하세요?
예. 아, 가수 하면 트로트가 한참 이렇게 좀 시들어져 갈 때 그 미스트로가 나와갖고 거기에 나온 사람들은 다 좋아하는데 특별히 좋은 사람은 장민호. <laughs> 장민호를 너무 좋아해요. <laughs> 아, TV에서 많이 봤는데 항상 생각하면 가까이에서 보는 것 같은 느낌, 그런 정감이 가더라고요. 사람이 성실하고 반듯해 보이고 인성이 좋은 것 같아. 노래도 잘하시고.
장민호 어떤 곡 좋아하세요?
7번 국도.
와, 노래 한번 해주.
예, 7번 국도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이 가사를 왜 해야지.
아니 근데
아, 근데 조금 아쉬웠던 건 가평에도 왔었거든, 장민호 씨가. 그 국민의 날 전야제 할 때 그랬는데 밤이라서 가까이 있었으면 이렇게 손이라도 한번 잡아보고 싶었는데 그 손을 못 잡아서 그게 좀 지금도 <laughs> 아쉽습니다. <laughs> 우리가 이제 시골에서 이렇게 잣하고 하니까 그 공기도 좋고 물도 좋고 여기가 좋잖아요. 그래서 아, 요 미스트롯 요 탑세븐의 요 팀들이 우리 집에 오면 내가 삼겹살이라도 구워서 막 먹이고 싶다 그랬지.
그 중에서 누구?
<laughs> 그 중에서 장민호. <laughs> 장민호. <laughs> 장민호를 너무 좋아해요. <laughs>